은퇴가 가까워지면서 우리는 숫자보다 감정에 더 민감해진다. 수입이 줄어들 것이라는 계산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막상 매달 빠져나가는 돈을 보고 있자면 마음이 조급해진다. 특히 세금은 피할 수 없고 나이 든 사람에게는 더 무겁게 느껴진다. 캘리포니아에서 교직 생활을 마친 이창호 씨는 은퇴 후에도 그곳을 떠나지 않았다. 아이들이 모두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었고 손주도 자주 볼 수 있어 행복했다. 하지만 문제는 세금이었다. 은퇴 후에도 매년 수천 달러에 달하는 주 소득세를 내야 했고 부동산세도 만만치 않았다. 물가도 워낙 높다 보니 연금은 빠르게 줄어들었고 결국 이창호 씨는 몇 년을 버티다 조용히 아이다호로 이사했다. 그는 은퇴하면 추운 곳은 못 간다 생각했는데 돈이 문제니까 생각이 달라지더라며 씁쓸하게 웃었다. 텍사스에 사는 김영숙 씨는 상황이 조금 달랐다. 뉴욕에서 평생 병원 행정직으로 일하다 은퇴했지만 정작 살 곳이 없었다. 뉴욕의 높은 렌트비를 감당할 수 없어 결국 친구 소개로 텍사스로 내려왔다. 놀라운 건 뉴욕에선 매달 연금에서 떼이던 주 소득세가 텍사스에선 없다는 사실이었다. 그뿐만 아니라 생활비도 확연히 줄었다. 김 씨는 은퇴하고 나니 세금과 물가가 삶의 질을 좌우하더라며 그 차이를 절감하고 있다. 플로리다로 간 정종순 씨 부부는 은퇴 후 가장 잘한 선택이 바로 이사였다고 말한다. 그들은 원래 일리노이에 살고 있었는데 부동산세가 해마다 올라 생활이 어려워졌다. 게다가 일리노이주는 연금 일부에도 세금을 매긴다. 정 씨는 플로리다는 날씨도 따뜻하고 무엇보다 세금 부담이 없으니 노후가 훨씬 안정됐다며 지금은 친구들에게도 계속 이주를 권하고 있다. 세 사람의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다. 모두 은퇴 이후 살 곳을 고민했고 결국 결정적인 요인은 세금과 생활비였다. 미국은 주마다 세금 제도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돈을 가지고도 살아가는 방식은 천차만별이 된다. 노후의 퀄리티는 바로 거주지에서 시작된다. 그렇다면 은퇴자에게 유리한 주는 과연 어디일까? 세금이라는 기준으로 살펴보면 다음 다섯 개 주가 가장 많이 언급된다. 첫째, 플로리다다. 가장 인기 있는 은퇴지 중 하나다. 주 소득세가 없다. 소셜연금과 개인연금, 사공일케이에서 인출한 돈에 대해 주정부는 세금을 걷지 않는다. 부동산세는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전반적으로 평균 이하이며 시니어에 대한 감면 제도도 잘 마련돼 있다. 물론 의료 인프라나 날씨까지 고려하면 전반적인 만족도가 높다. 둘째, 텍사스다. 역시 주소득세가 없으며 물가도 비교적 낮다. 다만 부동산세가 다소 높은 편이어서 자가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지역별 감면 혜택을 꼼꼼히 확인할 필요가 있다. 또한 대도시보다는 교외 지역으로 갈수록 생활비 부담이 확연히 줄어든다. 셋째는 테네시다. 주소득세가 없고 생활물가도 안정적이다. 특히 낙후된 농촌 지역 중심으로 은퇴자, 커뮤니티 개발이 활발해 시니어를 위한 거주지 옵션이 많다. 지방세 혜택도 잘 마련되어 있어 소득이 많지 않은 은퇴자에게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넷째는 와이오밍이다. 인구가 적고 한적한 환경을 선호하는 이들에게 적합하다.
주소득세가 없을 뿐만 아니라 판매세도 낮은 편이며 자동차세 등 생활세금도 전반적으로 적다. 공공서비스도 효율적이고 범죄율도 낮은 편이다. 다만 기후나 의료 접근성은 다소 아쉬울 수 있다. 마지막은 네바다다. 주소득세가 없으며 시니어 혜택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감면 제도가 있다. 라스베이거스 외곽 지역은 집값도 비교적 저렴하고 생활비도 낮은 편이다. 노후의 사회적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싶은 은퇴자들에게는 커뮤니티 활동이 활발한 장점도 있다. 이 다섯 개 주는 모두 주정부 차원의 소득세가 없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다. 하지만 그것만 보고 무작정 이주를 결정하는 것은 위험하다. 부동산세, 소비세, 의료 접근성, 날씨, 지역 커뮤니티 등도 함께 고려해야 한다. 무엇보다 자신이 어떤 노후를 원하는지를 먼저 돌아봐야 한다. 예를 들어 소득이 거의 없고 의료보장이 최우선이라면 메디케이드 적용 범위와 병원 접근성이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다. 반대로 자가주택과 일정한 연금이 있고 여유 있는 삶을 원한다면 커뮤니티 환경이나 여가시설이 중요한 선택 요소가 된다. 또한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반드시 현지 세무사나 은퇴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야 한다. 주마다 다른 세법과 혜택 기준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정보만 보고 결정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 있다. 특히 세금은 연방세와 주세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므로 자신이 받는 소셜연금이나 은퇴계좌 인출금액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를 정확히 계산해야 한다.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은퇴 이후 가장 무서운 건 고정지출이라는 사실이다. 그중 세금은 줄일 수 있는 항목이면서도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다. 지금 사는 곳이 편하다고 머무를 게 아니라 몇 년을 길게 보고 더 나은 환경을 찾아보는 것도 은퇴자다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다. 당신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여유롭고 평화롭기를 바란다. 살던 집에서 벗어나야 하는 건 두려운 일이지만 때로는 그 결정이 삶을 다시 일으키는 전환점이 된다. 세금을 아끼는 일이 곧 노후를 지키는 일이 될 수 있다. 은퇴 후 어디에 사는지가 곧 세금이다. 시니어를 위한 주거지 전략 가이드. 은퇴 이후 고정소득에 의존하게 되는 시니어에게 거주지는 단순히 사는 공간이 아니라 재정 안정성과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결정 요인이 됩니다. 특히 미국은 주마다 세금 제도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같은 소셜연금, 같은 사공일케이 인출이라도 어느 주에 거주하느냐에 따라 실질 수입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미국 시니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은퇴 후 거주지 전략을 세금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주소득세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핵심 기준. 주소득세가 없는 주는 다음과 같습니다. 플로리다, 텍사스, 테네시, 와이오밍, 네바다, 사우스다코타, 워싱턴, 알래스카. 이들 주에서는 소셜연금, 개인연금, 사공일케이 인출, 이자소득 등에 대해 주정부 차원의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연방세는 그대로 적용되지만 주 소득세 면제만으로도 수천 달러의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리노이주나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면 연금 인출액 일부의 주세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반면 텍사스나 플로리다에서는 동일한 수입에 대해 주세 부담이 없습니다. 이. 부동산세 집을 소유할 것인가에 따라 달라지는 전략. 은퇴자의 경우 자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지 여부가 부동산세 부담에 결정적입니다. 일부 주는 부동산세가 높지만 시니어에 대한 감면 혜택이 잘 마련된 곳도 있습니다. 텍사스 부동산세율이 다소 높지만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에 대해 일정 금액 감면 혜택을 제공하며 고정세율 상한제도를 통해 세금 급등을 방지합니다. 플로리다 homestead 감면제도 homestead exemption과 시니어 추가 공제를 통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바다 평균 부동산세율은 중간 수준이며 일부 카운티는 고령자 대상 감면이 잘 돼 있습니다. 주의할 점 주 소득세가 없는 지역이라 하더라도 부동산 세율이 높은 경우 전체 세금 부담이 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가주택 계획이 있다면 반드시 지역별 부동산 세율과 감면 조건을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삼. 소비세와 생활세 놓치기 쉬운 고정지출 항목. 소득세나 부동산세만큼은 아니지만 판매세, 소비세나 차량세, 등록세 등도 시니어 생활비에 영향을 줍니다. 테네시주 소득세는 없지만 판매세가 높은 편입니다. 와이오밍 판매세와 차량세, 휘발유세 등 전반적인 생활세가 낮은 편으로 전체적인 세부담이 가장 낮은 주 중 하나입니다. 알래스카 일부 지역은 판매세가 없지만 날씨와 생활 인프라가 불편해 거주 만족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특히 차량 유지비, 등록세, 의료비에 부과되는 부가세 등은 시니어들에게는 예상외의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생활 소비 구조와 세금 체계를 함께 살펴야 합니다. 사. 메디케이드 의료 인프라 세금보다 중요한 요소. 세금이 아무리 낮아도 의료 인프라가 부실하면 오히려 더 큰 지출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은퇴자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접근성 좋은 의료 서비스입니다. 플로리다 대형 병원과 전문 클리닉이 많고 시니어 대상 메디케이드 프로그램이 상대적으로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바다 일부 지역은 병원 접근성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대도시 인근에 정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와이오밍 의료 접근성은 부족하지만 원격 진료나 전문 클리닉 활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전략 포인트. 은퇴 후 장기적 의료비 지출을 고려하면 낮은 세금보다 건강관리 비용의 안정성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주정부의 의료지원 범위와 병원 네트워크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오. 체크리스트 이사 결정 전 반드시 확인할 사항. 은퇴 후 이사 또는 주 거주지 변경을 고려하고 있다면 다음 항목을 점검해야 합니다. 해당 주의 주 소득세 유무, 부동산 세율 및 시니어 감면 조건, 자산소득 대비 메디케이드 적용 여부, 의료 서비스 접근성 및 주요 병원 거리, 판매세 및 고정생활세 부담, 기후, 안전도, 범죄율 등 생활환경, 가족과의 거리 또는 사회적 네트워크 유지 가능성.
또한 주마다 연금소득에 대한 과세 여부, 사공일케이나 아이알에이 인출금에 대한 주 세금 부과 여부 등은 서로 다르므로 세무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무리 조언. 은퇴는 새로운 출발이지만 재정적으로는 가장 큰 전환기이기도 합니다. 세금은 줄일 수 있는 영역이면서도 노후 생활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소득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세금과 고정비용을 줄일 수 있다면 작은 차이가 십 년 뒤에는 수천 달러 이상의 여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에 살지, 어떻게 살지에 대한 전략은 단지 편안한 집을 찾는 문제가 아니라 내 노후를 지키는 경제적 결정이기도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연금과 소득 구조, 가족 상황, 건강 상태를 고려한 나만의 거주지 전략을 세워보는 것, 그것이 은퇴 이후 삶의 질을 높이는 첫걸음입니다.